안녕하세요. 애월아낙입니다. 보리밭이에요. 이삭이 하나하나 연걸어가고, 아, 청보리죠. 청보리. 이박 삼 일 손님이 다녀가셨어요. 대구에서 친한 친구 부부가 와서 저희 집에서 이틀 자고, 저희 집에서 또 아침도 먹고 저녁도 먹고, 어저께는 같이 에코랜드 가서 느긋하게 산책을 했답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에는 나갔어요. 아, 원래 제 계획도 화요일날 이 친구 부부가 오면 또 마침 친구가 생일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사실 화요일날 합창단 연습을 가야 되는데, 지난주도 손님이 오셔가지고 저녁을 대접하느라고 못 갔거든요. 이번에는 이번 주는 꼭 가야지. 그래서 제가 친구한테 나는 합창단을 갈 테니 와서 문 열고 들어와서 이 층 계단 올라가는 어, 그 직진으로 보이는 방에 가서 짐을 풀고 막 이제 그렇게 설명을 해준 거예요. 아, 그러면서 이제 고민이 되는 거죠. 합창단 연습은 가야 되겠고, 친구한테 저녁은 해주고 싶고, 둘 다를 하려니 시간도 문제, 뭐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원래 뭘 하면 결석하면 안 된다, 열심히 해야 된다, 그런 강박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조금 내려놓기로 했습니다. 아, 이 둘 중에 더 중요하고 더 소중한 걸 하자. 그렇게 해서 내린 결론이 합창단을 과감히 연습을 빠지고 미역국을 끓여서 돼지 두루치기를 해서 상추쌈과 같이 친구 부부와 저녁을 먹었답니다. 맛있더라고요. 좋은 사람들과 식탁을 함께하니. 또 친구 부부가 와인도 한 병 들고 와서, 보통 이렇게 비싼 와인은 입에 텁텁하고 맛이 없는데 이 와인은 그렇게 싼 것 같지는 않은데 달콤한 맛이 있으면서 참 먹어본 와인 중에 정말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와인 한 병을 나누어서 마시면서 식사를 끝내고 새벽 두 시까지 얘기를 했답니다. 아주 많은 얘기들을 했죠. 저는 사실 듣고 중간에서 중재하는 역할을 했어요. 이 부부가 둘이 감정이 많이 상해가지고 둘이서 이렇게 얘기하면 고함 지르고 싸우잖아요. 근데 제가 끼어 있으니까 감정을 잘 자제하면서 또 제가 중간중간 릴렉스를 시키면서 이러니까 제법 이야기들을, 속 깊은 이야기들을 풀어내고 그걸 이틀 했어요. <laughs> 아, 속이 조금 후련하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자기 말 하느라고 바빠서 상대방의 진심을 듣지 못했는데 그 상대방의 진심을 조금 듣게 되었고, 그래서 약간의 오해를 풀게 되었고, 자기의 마음도 전하게 되었고, 아, 물론 피곤했습니다. 저는 목이 다 쉬더라고요. 말도 많이 해야 되고 또 듣기도 해야 되고 일단 피곤하니까 목이 많이 갈라져서 아, 수요일 하루는 같이 나가서 관광을 하고 목요일은 또 이분들 자기들끼리 시간을 보내라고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서 오늘 아침은 과감하게 제가 아침에 보이차 타임만 하고 두 분 나가서 식사하고 공항으로 잘 가라고, 그리고 다음에 또 오라고, 그렇게 이제 아, 서로 너무너무 반가웠던 인사, 좋았던 시간들 그렇게 나누면서 보냈어요. 그리고 오늘 저는 이제 카라향이 오월 한 달 동안 파는 건 줄 알았더니 물량이 없어서 오늘 마지막 주문을 받아야 돼가지고 또 꼭 돌려야 될 곳에만 카라향 문자를 막 돌리고 저희 호두를 데리고 산책을 나왔어요. 며칠 산책 못했거든요. 더군다나 어저께는 하루 종일 혼자 있었어요. 그래서 미안해서 산책을 데리고 나왔어요. 야, 여기에 이거 토끼풀이라 그러죠? 엄청 이쁘네요. 많아요. 이제 우리 호두도 어 저기 호두야 잠시만 엉겅퀴 꽃이 있어서 보여드릴게요. 와, 옆에도 지금 송이송이 다 필 거예요. 너무 이쁘죠? 이름은 엉겅퀴인데 어쩌면 꽃은 이렇게 이쁠까요? 찔레꽃입니다.
아, 그래서 그 친구 남편이 나가면서 상담소로 번호표를 뽑고 줄을 서야 될 것 같다고. <laughs> 상담이란 게 그렇더라고요. 제가 무슨 말을 많이 해주는 게 아니라 그냥 상대방의 말들을 들어주는 거예요. 들어주면서 본인이 해답을 찾아갈 수 있게 약간의 어드바이스만 해주는 거죠. 그러면 본인들이 답을, 답을 찾아가요. 나이가 한두 살이 아니니까. 그래서 나는 그 답을 알지만 그걸 꾹 참고 들어주고, 그게 실제로는 상담의 기술인 것 같아요. 상담을 잘한다고가 아니라 그렇게 하면 그냥 상담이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오늘은 제 목을 조금 쉬었습니다. 보이차로 목을 진정시키고 또 하루 종일 말을 조금 아끼고 그렇게 해서 목을 조금 쉬게 했더니 정상으로 돌아왔네요. 그리고 손님들이 있어서 내내 먹어야만 했던 식사를 어, 한 타임 쉬고 쉐이크로 가볍게 한 끼를 하고 지금 오후 다섯 시쯤 되었는데 이제 기분 좋게 출출합니다. 하, 오월의 아카시아 향기, 그리고 조그맣고 아주 보드랍게 뽀얀 감귤꽃 향기. 제주도에는 지금 그런 하얗고 달콤한 향기가 진동을 합니다. 저 앞에 보이는 초록밭도요, 보리밭이에요. 아마 한 열흘쯤 지나면 거의 다 누런 황금빛을 띠고 있을 거예요. 그러면 아카시아 향기는 이제 물러가고 구수한 보리 내음이 천지 진동할 거예요. 우리 호두는 이제 나이가 많잖아요. 한 시간씩 산책을 하니까 아, 약간 힘들 수도 있겠다. 그래서 산책 시간을 조금씩 줄이고 있습니다. 말을 못하니 어디까지가 최선인지 그걸 제가 잘 모르잖아요.
좋은 걸 많이 먹이고 많이 안아주고 날마다 사랑한다고 말하고 날마다 이쁘다고 말하고 같이 행복하다고 말하지만 정작 우리 반려견의 생각은 내가 잘 모를 수도 있겠다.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남편이 육지에 나간 지 보름이 되었어요. 그간에 저는 많은 손님이 다녀가셨죠. 손님 숫자로 치면 아홉 분? <laughs> 물론 잠시 와서 차 한잔하고 가신 분, 또 저녁 식사하고 가신 분, 이박 삼 일 투숙하고 가신 분, 칠박 팔 일 장기 투숙하신 분. 남들이 저보고 게스트하우스를 하냐고 하는데 아닙니다. 그냥 가정집입니다. 사람이 오는 걸 참 좋아하고 그분들과 같이 얘기 나누고 같이 쉬고 밀렸던 얘기들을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 와중에 저는 부지런히 만감류를 팔고 당근으로 주얼리를 팔아서 저희 생계도 유지합니다. 정말 다른 제주도에 들어오는 사람처럼 돈이 많아서 내가 벌지 않아도 연금이나 그런 걸 받으면서 편안하게 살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제 환경이 이러하니 저는 또 제 환경에 맞춰서 돈을 벌고 그 돈으로 지출을 하고 또 짬짬이 사람들을 만나고 사람들과 함께 힐링하고 함께 성장하고 그런 시간들을 보내는 것 같아요. 뻐꾸기 소리 들리시죠? 음, 하루하루가 감사합니다. 하루하루가 너무 소중하고 많은 분들이 와서 함께 지내는 시간들이 너무 귀해요. 여기 엉겅퀴가 많이 있네요. 와, 꿀이, 아니 벌이 꿀을 빨고 날아가요. 어머나, 벌한테 쏠까 봐 겁이 나요. 이쁘죠?
뻐꾸기 소리는 들리고 꿩의 울음소리도 들리네요. 음, 제목은 언제 그렇게 칼칼하게 아팠느냐 하는 듯이 아주 멀쩡하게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음, 그림처럼 아름답죠? 이 찔레들이. 요 며칠 이쪽을 안 왔더니 그새 찔레가 피었고 엉겅퀴가 피었고, 와, 찔레꽃 많아요. 칡덩굴이 길가까지 촉을 더듬어서 나오고 있네요. <laughs> 우리 강아지 햇빛에 눈이 부셔서 눈을 개슴츠레하게, 눈을 가실가실하게 뜨고 있는데 나름 굉장히 귀엽습니다. 살아가면서 내 삶의 우선순위를 정하고 그것을 잘 따라가면서도 나를 잃지 않고 사는 삶, 나를 찾으면서 살아가는 삶, 그게 정말 소중한 것 같아요. 오늘은 짧은 코스 만들고 내려갈 거예요. 우리 게으르신 호두의 컨디션을 무리하게 쓰면 안 될 것 같아서요.
아, 참 우리 동네에 고사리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거꾸로 다니진 않았지만 고사리가 많다고 유명한 동네라고 합니다. 제주 고사리 드셔보셨어요? 맛있다고 유명해요. 아, 여기 예쁜 노란 꽃. 오늘은 오월 십일일 목요일이네요. 호두야, 이쪽으로 가자. 호두야, 오늘은 이쪽으로 갈 거야. 이리 와. 영상이 점점 길어지네요. 이만 총총 줄여야 될 것 같아요. 애월 아낙이었습니다.